오늘의 운동법의 이름은 바로 GL 체조입니다.
GL?
GL이요? 무슨 뜻이죠?
Give Line to Me의 약자입니다.
Give line to me.
예.
요즘 그 체육돌 시스타 노래 제목하고도 비슷하고요.
좀 센스가 있으시네요.
아,
예. 그래서 그 Give It to Me의 음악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운동 동작들입니다. 네.
아, 실제로 그 음악에 맞춰서.
네.
아우, 좋네요. 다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S라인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
네. 무릎을 앉아주시는데 이 무릎이 발꿈치 앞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 주셔야 돼요. 밑에 있는 물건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쑥 당겨주세요. 네. 이렇게 벌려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그렇죠.
네. 오, 등에 확실히 자극이 가요.
쭉 당겨주세요. 여기 자극이 오시죠? 그런 다음에 다시 놓고, 자, 이렇게 일어납니다.
네.
여기서 어깨 한 번 더 올려주고, 바로. 자, 이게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네.
팔을 위로 트위스트하면서 올려주면, 만세 해주면서 다리를 같이 올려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할 때 허리로 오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뒤로 킥해줍니다. 자, 힙 운동이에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실 때 뒤로 차시면 안 돼요. 네. 이 동작의 포인트는 이렇게 뻗어서 올려서 이 힙의 자극을 순간적으로 탁 잡아주는 거예요.
아, 다리를 쫙 펴서.
힙과 뒤에 허벅지를 그냥.
자, 그래야 힙의 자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세 번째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란히. 자, 다리를 올려주면서 옆구리, 상체를 비틀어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아유, 좋네요.
여덟.
자극 있고.
둘. 야, 여기 자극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옆구리 느낌. 자, 네 번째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대각선 보시고.
대각선.
네, 팔 올려주시고. Knee kick 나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할 때 반대로.
7, 8.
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번째 운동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이거 박명수 씨 아시죠? 네?
어, 좋죠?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건 춤추는 것 같다.
자, 맨 마지막 동작은 역시 쿨 다운. 천천히 걸어주시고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음악 주세요. 자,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오케이. 5, 6, 7, 야!
7.
1, 2, 3, 4, 5, 6, 7, 8, 2, 2, 3, 4, 5. 자, 어깨.
야!
1, 2, 3, 힙. 그렇지요. 다시 어깨. 자, 힙.
야!
그렇지.
아, 투해봐, 투해봐.
2. 자, 마지막 한 번.
이번에.
자, 그럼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야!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렇지. 3, 4. 자, 이렇게 옆구리 느끼셔야 돼요. 옆구리. 자, 대각선.
야!
하나, 둘, 셋, 4, 5, 6. 반대, 반대. 그렇지. 그렇지. 반대, 반대. 그렇지. 그렇지. 뒤 페레 이제. 페레. 2, 3, 4, 5. 자, 옆으로. 박명수 쳐.
그렇지.
선생님 거꾸로 하시는데요, 지금?
네. <laughs> 그렇지. 아, 좋아요. 잘하고 계세요. 잘하시네, 이제. 자, 쿨 다운. 네, 아, 좋습니다. 아.